평소 얼굴이랑 웃는 얼굴이랑 찡그리는 얼굴을 계속 봐요. 말씀하실 때나 표정을 지을 때 특징들이 있거든요. 전체 얼굴 크기, 그리고 이목구비, 그걸 따지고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누가 예뻐요? 누가 좋아요? 이렇게 여쭤보거든요. 이제 그러면 수지 씨 이름이 항상 나와요. 단아하면서 깔끔하고 애기 같은 이마라 그럴까? 얼굴이잖아요. 수지 씨 이마는 코 높이에 비해서 이마 높이는 조금 낮은 편이에요. 수지 씨가 아마 코에 비해서 이마가 한 길이가 이렇게 이게 일이면 이게 한 영 점 육일 것 같다는 거죠. 근데 예를 들어 여백이 많은 분이 수지 씨처럼 하면 아래쪽 얼굴이 더 커 보이거나 눈이 작아 보이거나 코가 낮아 보이거나 그런 단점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조금 어릴 때는 예쁜데 나이 드시면 또 좀 너무 어색해 보일 수 있고요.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죠. 둘 다 예쁜, 워낙 예쁘신 분이니까. 카리나 씨는 보니까 수지 씨에 비해서는 코 대비해서는 이마가 조금 더 높아요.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저한테 어떤 게 더 예쁜 거예요 하면 전 카리나 씨가 더 예쁘다고 할 것 같아요. 코가 일이면 이마가 한 영 점 칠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통은 뭐 황금 비율 그렇게 얘기하는데 저희가 이 대 삼 뭐 이런 거 따지잖아요. 그러니까 코 길이가 삼이면 이마 높이가 이 정도, 삼분의 이 정도가 거의 좀 예뻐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보이고요. 얼굴이 좀 크셔도 그 정도는 충분히 예쁘게 보이거든요. 개인적으로는 카리나 씨가 더 예쁘다고 느끼고 더 추천하는 디자인이에요. 자세히 나와 있는 사진을 보니까 살짝 저처럼 삼자가 있더라고요. 송강 씨 이마는 좀, 어, 많이들 좋아하세요. 요즘 송강 씨 이마는 아마 이게 일이면 한 영 점 팔, 영 점 칠 이 레벨인 것 같고, 높이나 자체로 봤을 때는 얼굴 전체 밸런스나 이목구비 따졌을 때 저는 아주 추천할 만한 멋진 헤어라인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보검님은 이마 높이도 높이지만 좀 낮은 편이지만 이 끝으로 가면서 잔털이 많아서 머리숱이 많으세요. 사실 여기가 살짝 동그란 느낌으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지거든요. 남성의 전형적인 헤어라인보다는 여성형에 약간 가까운 헤어라인을 보여줘요. 내가 막 남자답게 원하고 막 이러신 분이 그런 쪽을 이식을 하시면 이게 얼굴이랑 모발이랑 헤어라인이 그러니까 언밸런스해져요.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거랑 내 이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많이 고민해 보시고 그런 건 추구하셔야 된다고 생각하죠. 평소 얼굴이랑 웃는 얼굴이랑 찡그리는 얼굴을 계속 봐요. 말씀하실 때나 표정을 지을 때 특징들이 있거든요. 일단 이분의 전체 얼굴 크기, 그리고 이목구비, 그걸 따지고 코 높이를 기준해서 환자분한테 두 가지 제안을 항상 해요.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클래식한 디자인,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더 예쁘게 만든 그런 디자인을 두 가지를 항상 제안 드리고요. 그런 경우가 미용적으로도 좀 만족스럽고 실제로 환자분의 단점도 많이 보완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게 디자인하고 있습니다.
제가 거의 이겨요. 제가 거의 이기고 저한테 이기신 분이 딱 두 분 있어요. 자기 확신이 너무 강하셔서 제가 한 열 번쯤 물어봐요. 진짜 맞으세요? 이거예요? 진짜예요? 후회 안 해요? 정말 괜찮다고 하시고 실제로도 만족을 하셨어요. 그 분들은 이기질 못했는데 나머지 분들은 대부분 이제 헷갈리실 거예요. 이게 제가 설명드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보여드리고 하면 이제 본인이 조금 양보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오늘은 헤어라인 디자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직접 수술하시는 선생님을 직접 꼭 만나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디자인과 수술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